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국민한자티비입니다. 오늘은 환자의 권리 의무에 대해서 여기 나오는 한자들 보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병원을 많이 가는데 환자의 권리도 있고 환자가 해야 될 의무도 있어요. 뭐 진료받을 권리, 알 권리, 뭐 이런 권리들이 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 일 항에 나오는 에, 권리가 진료 권리, 이제 여기 나오는 한자들, 환자, 자신 보건, 자신 건강 보호, 증진, 위, 적절, 보건, 의료 권리, 성별, 연령, 종교, 신분, 경제적 사정 등, 이유, 건강, 관, 권리, 침해, X, 침해를 받지 않는다 이거 있죠. 의료인, 정당, 사유, X, 사유가 없다. 그 다음에 진료 거부, X, 진료 거부 안 된다. 예, 이런 뜻이겠죠. 여기 진료받을 권리인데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환자는 자신의 건강보호와 증진을 위하여 적절한 보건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고, 성별, 나이, 종교, 신분 및 경제적 사정 등을 이유로 건강에 관한 권리를 침해받지 아니하며 의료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거부할 수 없다. 예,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다음 장 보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예, 권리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입니다. 지 권리, 자기결정권, 이렇게 해서 환자, 담당의사, 간호사 등 질병 상태, 치료방법, 의학적 연구 대상 여부, 장기 이식 여부, 부작용 등 예상 결과, 진료 비용, 관, 충분, 설명, 자세, 관, 동의 여부, 결정 권리, 예, 이런 말들이 있는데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게 알 권리 및 자기결정권이에요. 지 권리는 알, 알 권리, 알지자. 환자는 담당의사, 간호사 등으로부터 질병 상태, 치료 방법, 의학적 연구 대상 여부, 장기 이식 여부, 부작용 등 예상 결과 및 진료 비용에 관하여 충분히 설명을 듣고 자세히 물어볼 수 있으며 이에 관한 동의 여부 등을, 동의 여부를 결정할 권리를 가진다. 그러니까 의사 앞에 가서 자기 병 얘기하고 자기가, 아, 물어볼 거 물어보고, 아, 그런 권리가 있다 이겁니다. 예. 자, 세 번째, 비밀 보호 권리. 예, 이거 제목은 비밀 보호 받을 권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한자, 환자, 진료 관련 신체상, 건강상, 비밀, 사생활 비밀, 침해, X, 침해받지 아니한다. 의료인, 의료기관, 환자 동의, 범죄 수사 등 법률, 정, 경우, 외, 비밀, 누설, 발표, X. 네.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환자는 담당의사, 간호사 등으로부터 질병 상태, 치료 방법, 아, 이건 이항이고, 아, 사망, 에, 죄송합니다. 환자는 진료와 관련된 신체상 건강상의 비밀과 사생활의 비밀을 침해받지 아니하며 의료인과 의료기관은 환자의 동의를 받거나 범죄 수사 등 법률에서 정한 경우 외에는 비밀을 누설 발표할 수 없다. 예, 철저하게 환자 중심으로 환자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사는 상담 조정 신청 권리 이렇게 되는데 여기 이 제목은 상담 조정을 신청할 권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오는 한자들은 환자 의료관 관련 분쟁 발생 경우 한국 의료분쟁조정중재원 등 상담 조정 신청. 예, 내용은요. 환자는 의료서비스 관련 분쟁이 발생할 경우 한국의료분쟁, 의료분쟁조정중재원, 예, 말이 길어요. 기관 이름이 깁니다. 예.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위원 등의 중재원 등의 상담 및 조정 신청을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억울함을 당하지 않, 않게 해야 된다. 예. 그런 얘기고, 다섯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전한 의료 환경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 그래서 환자 진료 정보 보호, 환자 안전 유지, 의료기관, 의료 제공 권리. 그래서 이제 본문의 내용은 환자의 진료 정보가 보호되고 환자 안전이 유지되는 의료기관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환자도 이런 충분한 권리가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항의 권리가 있었고요. 이번엔 환자의 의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환자의 의무. 여기 대의료인 신뢰 존중 의무라고 되어 있는데 환자 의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째는 의료인에 대한 신뢰 존중 의무. 그러니까 의료, 의사, 간호사 이분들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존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환자 자신 건강 관련 정보, 의료인 정확, 의료인 치료 계획, 신뢰 존중. 그래서 이제 환자 의무는 환자는 자신의 건강 관련 어, 정보를 의료인에게 정확히 알리고 의료인의 치료 계획을 신뢰하고 존중해야 된다. 예, 자기 병을 자랑해라 뭐 그런 얘기들이 있죠. 예, 그런 것처럼 자기 정확한 얘기를, 자기 어디 아프다 하는, 예, 정확한 얘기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다. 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방법 진료 X 의무. 그래서 이거는 부정한 방법으로 진료를 받지 않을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 진료 전 본인 신분, 타인 명의 진료 등 부정 방법 진료 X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이 내용을 뭐 감이 잡히시겠죠. 그래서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환자는 진료 전에 본인의 신분을 밝혀야 하고 의무입니다. 다른 사람의 명의로 진료받는 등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진료받지 아니한다. 진실되게 받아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환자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